ITQ파워포인트 2023년 103회차 C형 전체 구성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성은 60점입니다. 1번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 크기를 A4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 2번 슬라이드 마스터. 2번에서 6번 슬라이드의 제목, 하단 로고, 슬라이드 번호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하여 작성한다. 제목 글꼴, 돋움 40, 흰색, 가운데 맞춤, 도형, 선 없음, 하단 로고, 내 PC 문서 ITQ 픽처에 로고 2를 삽입해 줍니다. 배경 회색, 투명색으로 설정해 줍니다. 슬라이드 번호 넣어줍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하고 가장 먼저 디자인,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A4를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맞춤 확인을 클릭합니다. 보기, 슬라이드 마스터 1, 2, 3 세 번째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을 선택합니다. 삽입, 도형, 직사각형, 직사각형을 삽입해 줍니다. 도형 윤곽선, 윤곽선 없음을 선택합니다. 삽입, 도형, 팔각형을 삽입해 줍니다. 높이는 3.2 정도 해주면 됩니다. 채우기, 아무 색깔이나 선택해주고 도형 윤곽선을 없애줍니다. 삽입된 두 개의 도형을 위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아래쪽 제목 스타일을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주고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을 홈 글꼴을 바꾸어 줍니다. 글꼴은 돋움 40 흰색. 글꼴을 바꾸어 주고 크기를 조절해 줍니다.
크기 조절이 되었으면 문제를 보고 가운데 정렬합니다. 아래쪽 로고는 삽입, 그림, 문서, ITQ Picture에서 똑같은 그림을 선택해 줍니다. 로고 2 123 주식회사를 삽입합니다. 색 선택해주고 투명한 색 설정, 회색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1번 슬라이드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복사를 한번 눌러주고 아래쪽, 왼쪽 아래쪽 하단 로고 크기로 만들어 줍니다. 다 됐으면 슬라이드 마스터, 마스터 보기 닫기를 클릭합니다. 1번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엔터 눌러서 슬라이드 6개 만들어 줍니다. 슬라이드 번호는 삽입, 머리글, 바닥글, 슬라이드 번호 체크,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함 체크하고 모두 적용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2번에서 6번까지 슬라이드 번호가 삽입됩니다. 복사해 두었던 그림을 1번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